안녕하세요, 카스톨입니다. 자, 경남 통영에서 방문해주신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입니다. 자, 모니터가 상당히 길죠? 듀얼 모니터 안드로이드 올인원 알리 직구로 구매해 오셨고요. 자, 지금 순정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데 지금 이 부분 올인원으로 교체를 할 거고요. 송풍구도 교체가 될 겁니다. 센터 스피커 자리에 시계 작업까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작업을 진행해 볼까요? 네, 포르쉐 파나메라 알리 직구에 오신 시계 그리고 듀얼 모니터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사운드도 빵빵하게 나오고요. 자, 핸들 리모컨 없던 게 생겼죠? 음소거랑 이거 다 되고. 자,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후방 카메라 그대로 연동이 되었습니다. 자, 핸들 파스 기능 지원됩니다. 저 여기 감지기 표시 떠 있는 것도 표시가 잘 되고요. 자, 안드로이드 올인원 듀얼 모니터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지금 유심을 만들어 갖고 오셨기 때문에 유심 연결도 이렇게 다 해드렸습니다. 자, 통영에서 방문해주신 포르쉐 파나메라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과 여기 시계 설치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.